그 88선언을 한번 좀, 그러니까
그 설문은 제가 마지막에 좀 질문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말씀 좀 해주시죠. 예.
네네네. 그 1988년에 그 1989년에 이제 세계적인 냉전 체제가 이제 종식됐다는 베를린 체제가 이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기 전이었죠. 그 88 올림픽 일어나고 진행되고 해외 여행이 자유화되는 그 시점에서 그 한국 교계에서는 이제 이 우리의 그동안의 반공주의는 죄다 이런 이제 고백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88선언이었고 남북 간에 서로 공존해서 평화롭게 잘 살자 뭐 그런 것을 이제 주장했던 선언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때 이제 저는 이 그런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반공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 첫 발을 내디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이런 그 지금 현재 우리가 다시 유일하게 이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진영 논리로 아직까지도 분단돼 있는 이런 상황에서 모든 것들이 굉장히 어떤 그 경제적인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그런 그 이 분단 때문에 억압돼 있는, 그러니까 군대와 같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이런 한반도 사람들이 이런 어떤 반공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독교가 좀 더 앞장서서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런 신학적인 어떤 노력이라든지 또 그런 정치적 사회적인 뭐 그런 어떤 노력들이 더 이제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 한국 교회의 반공주의는 정말 그 생리적이고 생태 그 아주 거의 운명적으로 이렇게 깊이 뿌리를 박게 된 것은 아마 결정적으로 한국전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형제전쟁이었거든요. 뭐 예를 들면 다른 나라와 전쟁을 했다면 아마 이런 그 반공주의가 이렇게 아주 내재화 되지는 않았을 텐데, 그것은 소위 진보와 보수도 마찬가지라고 보이는데요. 그 책에서도 지적하셨지만 우리가 후에 매우 진보적이고 에큐메니칼하고 또 북한과의 관계에서 대화적인 태도를 취했던 그리스도인들이 사실은 그 박정희 정변 때도 반공을 국시로 삼는 걸 환영했거든요. 그리고 뭐 이승만 정부에 대한 뭐 지지는 뭐 같은 기독교인이었다는 것, 혹은 또 미국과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진보적인 그리스도인들이 88선언을 전후에서 그런 태도의 변화가 있었던 것은 사실은 국제정세 변화와 같이 가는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해도 그 뭐 반공법 지금도 살아있지만 반공법이 뭐 서슬처럼 살아있는데 거기에서 반공주의를 비판한다는 것은 거의 목숨을 거는 행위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북한의 이제 그 후의 일이지만 남북의 유엔 동시가입, 특히 미국과 소련의 해체, 미국과 러시아의 뭐 이런 관계 개선, 뭐 이런 게 전반적으로 이제 좀 우리 내부에 그 잘못된 반공의식 그리고 북한을 그 무조건 적대시하고 악마시하는 것이 얼마나 비현실적이고 그 시대착오적인지 그런 인식을 가능하게 한 게 아닌가. 그래서 88 선언이 그 이전에는 그 어떤 민간단체나 혹은 정부 차원에서도 있을 수 없는 진보적이고 개방적인 그런 선언이 만들어질 수 있었지 않나. 단순히 우리 내부 국내적 상황과 남북관계의 변화에서 온 게 아니고 어쩌면 훨씬 더 그 국제적인 변화가 영향을 끼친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까?
예, 저도 이제 그렇게 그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에 여전히 이 당시 이 그 88선언을 그 주도를 했던 그 단체가 NCCK 한국기독교 교회협의회였고, 한국기독교 NCCK는 여전히 세계교회협의회, 지금 WCC라고 하는 그 세계교회와 함께 보조를 맞추고 있었기 때문에 독일의 통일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국제적인 정세, 냉전체제 종식이라는 이런 어떤 일련의 그런 어떤 국제적인 흐름과 함께 했던 것이 아마 88선언이었고, 그렇다면은 우리 이 한국 기독교는 이후 88선언 이후에 계속 이제 노력해왔던 것들을 어떤 식으로 결실을 맺으면서 이 한반도가 좀 더 평화롭게 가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지금 다시 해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음, 음.
네, 한국 기독교 교회 협의회는 그 한국 교회의 반공주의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비판적 성찰을 필요로 한다 하면서 이제 무력으로는 결코 한반도 통일이 불가능하다. 현재 북한 지원은 이 북한의 그 체제 연장이 아닌 변화다. 그리고 북한이 무슨 공산주의냐, 공산주의 국가는 아니지 않느냐. 조금 글쎄 거의 왕정에 가까운 독특한 그 형식이니까 그 이데올로기로만 자꾸 싸울 일은 아니다라고 이제 그런 입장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서 누가 이 질문을 꼭 한번 드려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교회, 보수 교회 하면 생각나는 게 이 광화문의 태극기, 성조기, 심지어는 그 다윗의 별까지 등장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 것인가, 꼭 한 말씀 좀 여쭤달라라는 부탁이 들어왔어요.
아, <laughs> 글쎄요. 글쎄요. 네. 반공이 지난 박정희 군사독재 체제에서 언제나 그 어떤 정권 유지의 그 수단으로 활용되었고요. 그리고 언제나 이게 꼭 공산주의에 대한 반대만이 아니라 그 어떠한 이데올로기에 대한 이 반대가 어떤 정체성이 되면은 이건 끊임없이 적이 없으면 자신의 정체성을 지킬 수 없는 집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공주의가 이 오랜 동안 우리 개발 독재의 이념적 증거였을 뿐만 아니라 분단 현실이 그건 남북 공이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남쪽에서 반공주의가 지배 이데올로기의 어떤 이데올로기적인 역할을 했다면 저쪽도 마찬가지로 남쪽이 끊임없이 있어야 체제 유지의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이 단순히 체제 유지와 정당성을 뒷받침하는 이데올로기만이 아니라 한국인의 의식을 아주 가위 눌러 왔거든요. 그래서 공산 반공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그 세계에 대한 경험과 또 자유가 그 제한되고 억압되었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도 반공주의를 일부 주장하는 극우 이 사람들은 약해져 가는 자기 조직과 집단을 더 강화하기 위한 그 어떤 뭐라고 할까요? 전략적 선택이고 그 어떤 이데올로기이지, 그 사람들이 북한에 대한 정보를 모르거나 세계가 지금 어떻게 가는지 몰라서 그런다면 모르니까 그럴 수 있겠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일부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의 그 사실상 실체 없는 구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윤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